어버이 주일이라고 또 아름답게 또 <laughs> 입고 오신 분도 있고, 네, 아, 우리 교회에 너무나 보배 같은 분들입니다. 저희 교회가 젊은 층이 많다 보니까 제가 어떤 걸 많이 경험했냐면 교회에 왔다가 여기 내가 있을 곳이 아닌가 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 예배드리다가. 예. 그래도 꿋꿋이 어, 이분들이 저희 <laughs> 교회 예, 어, 어, 밥도 잘 안 주는 교회, 네, 아는 찬양도 안 하는 교회를 잘 지켜주셔서 저에게 모범이 되게 그렇게 하시는 분들입니다. 네, 저희 어, 자매 공동체에서 어, 선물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. 자매님들 거는 어, 저희 아주 가내수공업, 네, 다, 따, 다 이렇게 해갖고 만들었습니다. 어, 손으로 직접 만든 파우치고요. 우리 형제님들 손수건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요. 우리 하나씩 전달하면서 저희가 뭐 교회에서 오늘 밥은 못했으니까 반찬 드리지만 소정의 식사비도 같이 드릴 테니까요. 네, 네, 맛있게 오늘 식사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도 우리 같이 우리 가족들에게 한번 인사해 주시죠. 차렷 인사. <laughs> 네, 네 하시면 됩니다. 네. 어, 그래도 우리 어, 등록한 교인이 아니지만 혹시 오늘 이 자리에 나도 만 육십 세 이상인데 하신 분도 있으면 한번 손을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? 네, 나도 만 육십 세 이상이다. 여기 한 분 계시고 저기 두 분. 네, 지금 어머님 드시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안 드신 건 둘 중에 한 분이 지금, 예. 아, 저희가 등록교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어버이 주일이니까 그런 분들 위해서 여유로 좀 이렇게 준비했는데 드려도 되겠죠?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, 우리 늘 우리의 곁에 잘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우리 순서 진행해 보도록.